네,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아주대학교 병원 어, 종양혈액내과의 최윤석입니다.
지난 편에는 혈액암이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종류와 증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혈액암이 의심될 때는 어떤 검사를 받아야 될까요?
대부분은 혈액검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뭐 병원에 오면 하는 검사가 대부분이 혈액검사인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전혈구 계산 검사라는 게 있어요. 씨비씨라고 저희가 이야기하는, 즉 혈액 안을 이루고 있는 어, 그 혈액세포들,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의 호구 조사를 하는 검사예요. 급성백혈병 같은 경우는 대부분 어, 거기서 이상이 발견이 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리고 림프종 같은 경우는 이제 멍울이 생기는 거라고 했잖아요.
네네.
예를 들면 씨티라든지 한 영상검사 소견을 보면은 어느 정도 림프종의 가능성을 어, 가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 국가암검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검진에 혈액암 검사가 포함되어 있나요?
앞서도 얘기 드렸던 어, 전혈구 계산검사 같은 항목은 국가검진에 대부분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특정 혈액암을 의미한다기보다는 병의 가능성이 있는 분들한테는 이 차적인 검사들을 통해서 어, 진단을 확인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백혈병은 약간 불치병이다 이런 인식도 있고 드라마에서 보면 대부분 예후가 좋지 못한 걸로 나오잖아요.
근데 또 바꿔서 얘기하면은, 바꿔서 얘기하면 요즘 드라마나 영화 중에 백혈병으로 재미 본 거 별로 없지 않나요?
네. 맞아요. 요즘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치료가 그만큼 또 잘 되니까 그런 음, 비운의 주인공을 만들기에는 좀 너무나
아.
약한가요?
약한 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약한가요?
아.
하고요. 급성백혈병 치료 성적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러 가지 합병증을 어, 컨트롤하는 어, 좋은 약제들이라든지 어, 그런 방법들이 개선이 된 것도 있고, 두 번째는 표적항암제들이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최근 들어서 급성백혈병 환자분들 중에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시, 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한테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가 맞아야 받거든요.
네.
근데 옛날에는 딱 맞아야지만 했는데 요즘에는 반만 맞아도 할 수 있는, 공여자의 풀이 그만큼 많아진 거죠.
네. 아. 근데 보통 수혈 받을 때 혈액형 맞아야지만 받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조혈모세포는 어, 이식할 때 어떤 조건들이 맞아야 돼요?
아, 혈액형은 틀려도 됩니다.
아, 정말요?
심지어 혈액형은 바뀌어요.
아, 그럼 제가 A형인데 O형 걸 받았어요.
네.
그럼 저 O형으로 바뀌어요?
예, O형으로 바뀌어요. 예.
와, 대박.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려면 저희가 음, 뭐라 그래야 되나? 주조직 복합성, 아, 주, 이게 우리나라 말이 어려워가지고 주조직 적합성 복합체라는 걸 봐요. 약간 복잡한 혈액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아, 아,
주조직 복, 음, 적, 주 우리나라 말이 어려워가지고 유식한 말로는 에이치엘에이.
조직 적합성 복합.
에이치엘에이가 결국엔 혈액형이랑 똑같아요. 에이치엘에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엄마한테 반 아빠한테 반 받습니다. 형제 중에는 나랑 똑같은 거를 엄마한테 받고 아빠한테 받은 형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쵸.
고전적 의미에서는 그 사람이 이식이 가능한 공여자가 되는 겁니다.
아,
조혈모세포 이식이 재밌는 얘기가 많아요, 사실은. 이게 이런 게.
어, 재밌을 것 같아.
이십 대 후반에 젊은 림프종 환자였는데 공여자가 없는 거예요. 환자 어머니랑 얘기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 집 나간 오빠가 <laughs> 근데 결국에는
아, 진짜 미치겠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그 오빠가 와서 이식을 공여를 해줬고,
어, 어떻게 감동적이야.
아, 진짜.
근데 찾았는데
감동적이야.
네.
안 맞으면은 서로 뻘쭘인데 또 맞았던 거예요.
어, 그니까. 네.
그게.
아, 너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서 지금도 잘 다니고 있어요.
해피엔딩이야.
그 환자.
아, 정말요?
어, 진짜 해피엔딩이다.
아.
그 조직형이 맞, 맞는 형제간 일 번.
어.
두 번째는 우리 민족은 무슨 민족?
배달의 민족이죠, 저희는.
<laughs> 단일 민족이죠.
<laughs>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일반 인구 풀에서도 나와 일치하는 공여자를 찾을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조혈모세포 은행이라는 게 있어서 외부에서 서치를 하고요.
아, 아,
근데 요즘에 이제 반일치 이식이 가능해졌다는 건 뭐냐면은 엄마 아빠는 나랑 반밖에 일치를 안 하는데 거기서 이식을 했는데도 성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좋아요? 오.
나와 반만 일치하는 형제와 가지고도 요즘엔 이식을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해주신 조혈모 세포 이식술처럼 혈액암은 딱히 종양 부위가 없으니까 수술적 치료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어떤 치료를 하게 되나요?
어, 피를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는 종양세포, 어, 이런 특징 때문에 먹는 약이 됐던 혹은 주사로 맞는 약이 됐던 간에 어, 전신을 타고 역시 약도 쫓아다니면서 그 종양세포들을 죽이게 되는. 근데 어떤 종류의 약을 어떻게 투여하느냐는 어, 어떤 종류의 어, 혈액암이냐에 따라서 어, 완전히 다양하게 어, 달라집니다. 그 제가 혈액암 치료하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치료를 안 하는 혈액암도 많이 있어요.
네?
네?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아무 치료를 하지 않고 내버려둬도 이십 년 이상 잘 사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아,
그거를 환자분들한테 이해시키는 게 가장 어려워요. 저희 입장에서는. 성격 급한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당신은 암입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것도 혈액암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치료를 안 해도 된대.
아, 빠리빠리. 치료는 안 됩니다.
뭐 저런 돌팔이가 다 있어. 막 이거죠 바로. 예. 항암제라는 거는 암을 치료하는 약이기도 하지만 가장 강력한 발암 물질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버려 두었을 때도 어, 장기간 동안 진행이 하지 않는 그런 생물학적 특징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경우에는 굳이 그 환자들한테 항암제, 즉 발암 물질에 노출시킬 필요가 없는 거죠.
아.
그러면 그 증상들은 나타나진 않나요? 뭐.
증상이 있으면 치료를 해야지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외래는 계속 방문을 하면서 추적 관찰을 하는 건가요?
네, 네. 추적 관찰만 하는 거고요.
아.
그래서 항암 치료를 무조건 하는 것이 늘 능사는 아니다. 치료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되는 종류의 혈액암도 있다. 예.
혈액암 환자에게 좋은 생활 습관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 항암 치료를 지금 막 받고 계시거나 혹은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았거나 하신 분들은 외부 균에 대한 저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 기간 동안은 뭐 요즘은 시키지 않아도 다 마스크 잘 쓰시고 다니겠지만 반드시 익힌 음식을 드시고 또, 어, 사람이 많은 곳에, 어, 이렇게 모이는 것을 좀 피한다든지 하는, 어, 혈액암에 대한 항암화학 치료를 하고 계시는 동안에는, 어, 각별히 그런 위생에, 예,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농담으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담배 피우시는 거 보니까 살만하신가 보네요 하고 제가 농담을 하긴 하는데, 음주랑 그 흡연은 그런 이제 어떤 돌연변이를, 어, 쌓아가고 만들어가는데, 어, 가장 그 문제가 되는 어떤, 어, 나쁜 생활 패턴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양해야겠죠. 네. 걱정을 하니까 환자겠죠. 그렇죠? 네, 걱정을 하니까 환자겠지만 과도한 걱정은 이 병을 이겨나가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를 않아요.
네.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시고 늘 내가 이 병을 이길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 그것이 혈액암을 이겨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어, 첫 걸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